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몇 가지 흥미로운 소식이 있어 네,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네, 이제 금요일도 네, 거의 다 지났네요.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잘 보내셨길 바라면서 제가 준비해온 소식 네, 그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입니다. 이제 리플이 이제 이천십팔 년도 <clears throat> 연말 검토라는 이제 기사가 나왔네요. 이제 연말이 끝나면서 이제 리플뿐만 아니고 많은 플랫폼들이 이제 자사의 기업 실적에 대한 리뷰를 공개를 하죠. 리플은 이제 이 전망이 너무 어둡지도 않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러한 유형의 컨텐츠를, 어, 발표한, 예, 최근에 발표한 이제 기업 중 하나인데, 플랫폼의 진보에 대한 보고서를 시작하면서 내년에 더 이제 널리 리플넷이 이제 뭐 퍼질 준비가 마쳤다고 하네요. 리플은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기관 투자자와 이제 포춘 오백 대 기업이 이제 많이들 이제 포함이 돼 있죠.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아이비엠, 비자, 어, 아니면, 음, 또 많죠. 야, 골드만삭스 그룹, 뭐 제이피 모건, 제이피 모건 체이스하고, 네, 기타 이제 많은 회사에서 이제 검토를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어, 수석 부사장 겸 뭐 이제 씨이오인 이제 브래드 가니가 전통적인 이제 국제 유성 경험은 이제 스위프트를 말하는 거였죠. 네, 가격, 속도 및 사용 용이성 관점에서 오늘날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다. 블록체인의 기술, 그리고 특히 이제 리플의 엑스래피드 제품은 이러한 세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합니다 라고 이제 말을 하면서 리플넷은 이제 굉장히 광범위한 영역에서 이제 서비스가 활용될 수 있게 이제 홍보 활동을 굉장히 이제 잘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리플의 이제 송금 서비스는 이제 모두 다 아시는 산탄데르의, 어, 원페이 에프엑스, 어, 우리나라 이제 코인원 트랜스퍼의, 어, 크로스, 어, 모바일 앱 성능을 이제 많이 향상시켰다고 이제 발표를 하고 있네요. 어, 고객은 이제 리플의 기술로 인한 비용 및 오류를 줄임이, 줄임으로써 이제 이점을 누리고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천십팔 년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데 리플이 내년에 대한 이제 가설을 세웠다고 하네요. 네, 우리는 이제 이천십구 년이 새로운 기술이 제공하는 영향에 대한 규제 명확성과 광범위한 인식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블록체인 및 디지털 자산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널리 채택되는 해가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한다고 합니다. 대규모 금융기관이 이 기술을 사용하여 글로벌 결제를 추진하기 시작한 해로 인해 이제 전 세계에서 돈이 움직이는 방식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이제 하는데, 이게 지금 약간 말이 조금 어색하죠. 이게 원래 영문으로 된 기사인데 이제 한국말로 이제 변-, 번역을 돌리다 보니까 살짝 이제 어색한 부분이 있는 점, 네, 좀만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천십구 년에 이제 확실히 네, 리플에서도 뭐 예측을 했고 저도 영상마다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긴 하지만 <clears throat> 어, 저희가 미래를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긴 없는데, 어, 이제 여태까지 봤을 때 이천십팔 년까지는 블록체인 기술 암호화폐가 좀 이렇게 어, 펼치려고, 날개를 펼치려고 좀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이었다면 이천십구 년, 예, 이천이십 년에는 이제 그 날개가 펴져서 좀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네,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또 리플 기사네요. 굉장합니다. 네, 쿠웨이트 국립은행이 이제 리플 기반의 크로스보더를 결, 크로스보더 결제 시스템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쿠웨이트 국립은행이, 어, 리플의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어, 크로스보더 송금 시스템을 출시했다고 하네요. 어, 이제 현지 시간 이십팔 일, 어, 코인텔레그래프의 보도에 따르게 되면 쿠웨이트의 최대 은행인 쿠웨이트 국립은행이 리플넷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국제 실시간 결제 시스템인 엠비케이 다이렉트 레밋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쿠웨이트 국립은행의 블록체인 기술 부담당자분은 시간이나 날짜의 제약을 받지 않고 수초 안에 결제 처리가 가능하다라고 이제 멘트를 남기면서 해당 서비스가 현재 요르단에서 사용할 뿐만 아니라 추후 인근 국가들까지 이제 확장될 것임을 밝혔다고 하네요. 이 국립은행은 천구백오십이 년에 설립된 국영은행으로 이제 오일머니 중심으로 이천십칠 년 보고서에 이제 총자산 팔백육십사억 달러를 보유함을 밝히기도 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이제 리플이 중동에서도 큰 영향력을 남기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예, 굉장합니다. 리플, 네, 와, 어디까지, 예, 펼쳐질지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전 세계에 지금 리플넷에 가입을 안 한, 예, 국가를, 예, 찍는 게 지금 이제 점점 더 어려워질 정도로, 조금 오버해서 말하면, 예, 찍기 어려워질 정도로 지금 전 세계에, 예, 굉장하게 퍼져나가는 것을, 예, 눈으로 똑똑히 확인할 수가, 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제 후오비 지갑에서 천사백삼십팔만 달러 규모의 이제 비트코인이 이체됐다고 하네요. 암호화폐 관련 데이터, 어, 제공 플랫폼 서체인에 따르게 되면, 어, 중국계 암호화폐 거래소 후오비 지갑 주소에서 한 백육십억 정도의 이제 상당의 비트코인이 이제 이체가 됐다고 합니다. 네, 와, 참 대단하네요. 뭐 이렇게 이제 자산을 가지고, 예, 있는 사람들 대단합니다. 과연 개인일지 기관일지 궁금하기도 하고, 예, 무슨 이유에서 이렇게 이체를 한 걸일지도 되게 궁금하네요. 어, 예, 또 다음 소식입니다. 블록체인 기반 뷰티 에스엔에스 플랫폼인 코스미가 일본 코인진자와, 어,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글로벌 경제신문에 따르게 되면 블록체인 기반 뷰티 에스엔에스 플랫폼 코스미 운영사인 코스모체인이, 어, 오늘 일본 암호화폐 정보 서비스 업체인 코인진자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를 통해서 이제 양사는 코인진자의 암호화폐 통합 서비스 어플리케이션 코인뷰에 코스미를 탑재 일본 사용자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코인뷰는 이제 시세, 거래소, 에이피아이 연동을 통한 거래 지원, 보관, 결제, 자산 관리 서비스를 지원하며 현재 일본 암호화폐 부분, 부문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굉장합니다. 지금 일본이 예, 거의 지금, 어, 매일 영상마다 일본이 빠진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정말 발빠르게 네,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네, 또 일본 <laughs> 소식이네요. 네, 일본 금융청이 이제 일본 암호화폐 사업자 등록 희망 기업이 이제 백구십여 개라고 이제 발표가 났다고 하네요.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인닷컴에 따르게 되면 일본 금융청이 이제 해당 미디어와의 인터뷰에서 이십육 일 기준 백구십여 개의 기업이 일본 금융청에 암호화폐 관련 사업자 등록 관련 협의문 또는 문의문을 통해 관심을 표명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제 앞서 이제 일본 금융청은 지난 팔월 백육십여 개의 사업자가 일본 암호화폐 시장 진출 의사를 표명했다고 밝힌 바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일본에는 이제 열여섯 개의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이, 음, 일본 금융청의 정식 사업자로 등록이 돼 있고, 당국이 사업자 등록 심사를 진행하는 동안 영업을 허가받은 플랫폼으로는 이제 코인체크, 라스, 라스트루츠, 네, 에브리띵스, 비트코인 등이 있다고 합니다. 네, 뭐 이 플랫폼들은 이제 다 처음 들어보긴 하는데, 네, 일본 거니까요. 근데 일본은 예, 굉장히 이제 좀 개방적이죠. 암호화폐 블록체인 지금 그 시장에서 네, 굉장히 개방적인데, 어, 우리나라가 살짝 이런 점은 조금 배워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서 움직일 수 있는 예, 그런 예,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제 금요일이 이제 슬슬 지나가네요. 저도 이제 저녁 먹고 아, 이제 준, 준비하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예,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